안녕하세요. 나우쿠킹 이나누입니다. 명절 연휴 가족과 행복하게 지내고 계신가요? 아동시설의 아이들과 조금은 함께 하시라고 매달 하고 있는 나우쿠킹 나누리 음식봉사 구십삼 번째 안양의 집 팔월 봉사 영상이에요. 안양의 집은 안양시 예술공원로에 위치해 있고요. 총 아이들 칠십오 명과 직원 포함 백십 인분 도시락 준비해요. 팔 년 전 안양의 집 봉사 때는 이백 인분 만들었는데 양이 줄긴 했지만 저희 나우쿠킹 음식봉사 정성은 두 배입니다. 란숙님과 은정씨가 각자 도착하자마자 밑준비로 분주한데요. 오므라이스를 만들기 위해서 야채를 다지고 있어요. 한쪽에서는 오 년 동안 꾸준히 주원사놀이에서 후원해 주셔서 원일씨랑 미정씨가 굽고 있어요. 다 다진 야채와 훈제오리를 넣고 버무리는데 역시 힘 좋은 친구 우연씨가 골고루 잘 버무려 주시네요. 한쪽에서는 오므라이스 반 모양을 만들고 한쪽은 계란 입히는 일을 나누어서 해요. 사비나 언니가 한국 수채화 대전에서 상을 받아서 축하 이야기와 함께 오므라이스 만들고 있어요. 백십 개 이상 오므라이스를 하나하나 만드는데요. 보통 단체 급식에서는 힘든 메뉴여서 엄마의 마음으로 저희는 만들어요.
특별상 받으신 분이 오므라이스를 얼마나 잘하시는지.
그래, 맞아. 나한테 전수했다는데 말이야.
어머, 어머, 잘하신다. 오.
막간을 이용해서 언니 상 탄 거 축하해.
어.
주혜씨가 사오신 파인애플은 행복치킨 보스인 효정씨가 썰고 있는데 너무 쉽게 써는 거 있죠?
이렇게 땁니다. 네. 딱 놓고 반을 쪼개고
음. 근데 이게 반 자르기 되게 힘들거든요.
음, 쪼개고
힘이 대단하신 거예요.
네, 쪼개고 또
와,
가운데 심을 빼 잘라주고 애기들 건 작게.
그쵸. 파인애플은 맛있긴 한데 버리는 게 너무 많아요. 그쵸?
맞아.
이렇게
심을 선생님 요리로 쓰지 않으세요?
심, 심이 섬유질 많이 있어서 갈면 되게 좋거든요.
네. 오.
갈아서 고기 재울 때 쓰면 되게 좋아요.
아. 잘라줍니다. 네.
진짜 금방 한다. 열 개 금방 하겠다.
그럼요.
레몬과 애플민트 띄운 아이들 음료는 히비스커스 에이드예요. 주방에서 허, 고소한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요? 행복치킨의 이서방과 민자씨가 특별히 치킨을 가마솥에 튀기고 있어요. 안양의 집은 가마솥이 있거든요. 행복치킨은 분당에서 핫플레이스인데 사장님과 직원들이 거의 어벤져스 같아요.
이렇게 튀겨진 새우와 닭을 행복치킨 마법 소스에 버무리는데 아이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제가 하나 시식하는 영광을 얻었어요.
맛이 어떠세요? 달달하시죠?
진짜 맛있어.
진짜요? 치킨이랑 함께 드시면 더 좋아요.
애들 너무 좋아하겠다.
다음 메뉴는 콩나물 쫄면인데 이서방이 무치는데요. 대용량 면을 무치는 건 어렵죠.
힘 딸려서 대용량 못해요. 이 면 버무리는 게 되게 힘들어. 면이 길잖아, 그쵸? 네. 소스 더 넣을까요?
와, 군침 계속 나는데요. 아이들 간식은 헤이즐넛 쿠키인데요. 만드는 법은 다음에 공개해드립니다. 기대하세요. 이렇게 해서 아이들의 점심 도시락 백십 개가 열두 시에 맞춰 세팅됐어요. 나우쿠킹 나누리 음식봉사는 누구든 참여 가능합니다. 신청은 아래 이메일로 신청 가능하고요. 나우쿠킹 나누리 음식봉사 구월 이십구일 삼동 소년촌에서 있습니다. 나우쿠킹 나누리 음식봉사는 매달 쭉 계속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잊지 마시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